빙판길에 미끄러진 화물차 사고를 수습하고 있던 현장을 뒤따르던 차량이 덮치면서 외국인 노동자 세 명이 숨지는 등 다섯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숨진 이들 가운데 두 명은 사고 수습을 돕다가 변을 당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윤웅성 기자입니다.
흰색 일 톤 화물차의 앞부분이 뚝 떨어져 나갔습니다. 또 다른 에스유브이 차량의 앞부분도 심하게 부서졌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밤 여덟 시 반쯤 충남 아산시 인주산업단지 근처 도로에서 빙판길 미끄럼 사고가 났습니다. 가장 앞에서 달리던 화물차가 빙판길에서 미끄러지자 뒤따라오던 에스유브이 차량이 이를 발견하고 갓길에 차를 세웠습니다. 사고 수습을 돕기 위해 에스유브이 차량에서 내린 건 외국인 노동자 네 명. 그런데 그 순간 뒤에서 또 다른 흰색 에스유브이 차량이 화물차를 그대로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필리핀 국적의 화물차 운전자와 우즈베키스탄과 카자흐스탄 국적의 외국인 노동자 두 명 등 세 명이 숨졌고 다른 외국인 노동자 두 명도 다쳤습니다. 빙판길 교통사고 현장입니다. 범퍼를 비롯해 심하게 부서진 자동차 부품들이 당시의 참혹함을 보여줍니다. 화물차를 돕기 위해 차에서 내렸던 외국인 노동자들은 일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다 변을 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비슷한 시각 사고 현장 인근에서 뒷부분이 파손된 검은색 승용 차량도 발견해 이번 사고와의 관련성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웅성입니다.